오늘은 12월 신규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라고 해서 이벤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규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를 상세 공지를 읽어보면서 어떤 업데이트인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하고요. 지금 생방송 중인데 생방송 중에 또 속보가 하나 왔습니다. 그래서 추가 업데이트에 대한 테마에 대한 내용까지 살짝 유출이 됐거든요. 거기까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GM 나타샤예요. 오랜만에 나타샤네요. 그리고 12월 업데이트 기념하여 다양한 성장 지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12월 신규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규 유니폼 그리고 하위 유니폼 40% 할인이라고 하는데 이벤트 대상 유니폼이 40% 할인됩니다. 그래서 호크아이, 불스아이 뭐 할인되는데 하위 유니폼이 쉬헐크, 스파이더맨, 매그니토, 인챈트리스, 글래디에이터. 여기까지는 굉장히 매그니토 빼고는 유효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 백투베이직도 아닌가? 얘네 둘은 좀 아니지 않을까 싶고요. 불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베타레이비 빼고 되게 맛이 없네요. 예, 진짜 뭐 사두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이걸 굳이 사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좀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들이 전부 다 할인 유니폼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성장 보너스 미션. 이건 뭐 어차피 그들만의 리그죠. 호크아이, 불스아이 많이 키워두신 분들에게 타이탄 부품 상자, 차원의 정수 2000개도 아니고 200개. 대단합니다. 예, 거기다가 대상 영웅 갬빗이랑 캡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 똑같고요. 차원의 정수, 타이탄 부품상 준다고 하고 있고요. 대상 영웅 같은 경우에는 바론 제모, 크로스본즈. <laughs> 얘네들은 더 심해. 궁극의 유니폼 경험치 20개랑 1등급 아무 반물질 200개 준다고 합니다. 유니폼 강화 보너스 미션도 있는데 이건 뭐 맨날 하던 이벤트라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영웅 랭킹 이벤트, 이거야말로 그들만의 리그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리고 파견 임무 제14구역 오픈 기념 아이템 제작 이벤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번에 영상을 찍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벤트가 시작이 되는데 제작 이벤트라고 해요. 근데 기존에 있었던 거랑은 조금 파격적이게 바뀌었기 때문에, 바뀐 것도 아니고 원래 그대로긴 한데 좀 파격적이라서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제작 성공률 100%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뭐 뽑기 이벤트, 뭐 제작 이벤트에서는 확률이란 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100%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템으로는 눈꽃 그리고 눈덩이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데 눈꽃 같은 경우는 제가 잘 못 먹어봤어요. 눈덩이만 먹어봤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골드를 통해서 제작이 가능하다는 건데 눈꽃 2025개 곱하기 1000만 골드는 선택권 CTP. 선택권 CTP인데 제가 인게임 들어가서 확인해봤습니다. 분노, 여러분들 좋아하는 분노, 극복, 해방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CTP가 다 들어가 있는 선택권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맛있는 이벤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런데 선택권은요, 선생님들 그 눈꽃 2025개라서 만들기는 꽤나 쉽습니다. 왜 그러면은 제가 자사를 돌려봤는데 7지역부터는 눈덩이가 나와요. 부터 눈덩이가 나오고 그 밑은 눈꽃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꽃은 먹기가 쉽기 때문에 이건 꼭 먹어두시는 게 좋다. 근데 선택권은 맨 마지막에 까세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눈꽃은 1지역부터 7지역까지 나오기 때문에 뉴비분들 그리고 복귀자분들, 스펙이 낮으신 분들도 충분히 선택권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눈덩이 같은 경우에는 8지역부터 13지역까지 나오는 게 눈덩이입니다. 그래서 눈덩이 같은 경우에는 최소로 뭐 3개인가? 한 바퀴 돌았을 때. 그래서 얻으셔 만들 수 있고요. 이 눈꽃을 모아가지고 눈덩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골드를 통해서. 근데 이건 되게 비효율적이라서 8지역부터 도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눈덩이를 10개 모으면 눈사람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예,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급 재료 상자 요거 있는데 저는 이거 안 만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눈덩이 2025개 플러스 2500만 골드면 강력한 CTP. 이건 랜덤입니다. 랜덤이라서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한 개 만들 수 있다. 눈덩이 2025개. 그리고 눈사람 2025개 곱하기 아니, 곱하기 아니에요. 플러스 7천만 골드면 찬란한 CTP. 랜덤인데 초인이 없답니다. 초인이 없는 거예요. 예, 찬란한 CTP인데 강력한 CTP인데 무려 넷마블이 꽝을 포기한, 어떻게 보면 랜덤 중에서 제일 꽝이 그 초월 인내지 않습니까? 초월 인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뽑아볼 만하다. 아무리 똥이어도 권능, 아무리 똥이어도 재생, 요 정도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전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거예요. 이 눈사람 만드는 게 진짜 힘든 게, 이 눈사람은 어디서 만들어야 되냐면, 일단 파견이 새롭게 14지가 나왔지 않습니까? 14지 기념 이벤트라고 해서 14지역에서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뉴비는 하기 힘들다. 맞습니다. 뉴비는 진짜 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한번 경험을 살짝 해봤는데 이 눈사람을 눈덩이 모아서 만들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눈사람 하나 만들려면은 최소한 제가 봤을 때 파견임무 두세 바퀴 돌아야 됩니다. 이 눈사람 한 개 만드는데 <laughs> 파견임무 두세 바퀴 돌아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도 에너지고 이거 만드는데 골드도 천수억 들 것 같거든요. 눈덩이만 모아서 눈사람 만드는 거 가능은 합니다. 근데 되게 비효율적이고 14지를 도는 게 골드도 아끼고 그나마 좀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초 아니면 이제 뉴비분들 또는 진짜 복귀했는데 스펙이 낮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차원의 상자까지, 예, 어차피 아무리 뉴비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이라고 티어 4 하나 정도 있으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팔찌까지는 충분히 깨거든요. 그래서 강력한 CTP까지는 노려볼만 하지 않나, 선택권이랑. 그리고 이제 나 좀 퓨파 좀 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찬란한 CTP 여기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선택권 CTP 요거는 맨 나중에 먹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게, 강력한 CTP랑 찬란한 CTP에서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왔어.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 하나는 일반으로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뭐 내가 원하는 건 극복이거나 분노거나 해방인데, 여기까지인데 극복, 분노, 해방이 안 나왔어. 여국 갔는데도 극복분 해방이 안 나왔어. 그러면은 여기서라도 뭐 극복분노 해방이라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급적이면 선택권 CTP는 맨 마지막에 까시는 게, 뽑는 건 상관없는데 까는 거는 맨 마지막에 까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제작재료 획득처 안내. 이거는 난 요번에 넷마블한테 좀 칭찬하고 싶은 게, 옛날에는 그냥 글로만 싸지르고 말았는데 요번엔 좀 이렇게 제작재료 보너스 미션이라고 해서 이게 직관적으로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칭찬해요. 눈꽃은 1지역부터 7지역까지 직관적으로 보이죠. 이게 직관적으로 보이고, 눈덩이는 8지역부터 13구역까지, 그리고 눈사람은 14구역에서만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이거를 우리가 예전에 기존에 있었던 유저분들이 열심히 클리어 하신 분들은 이런 달성 미션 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 달성한 것만큼 눈덩이를 미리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달성 보상 요것도 꼭 챙기셨으면 좋겠고, 요것만 다 받아도요, 선생님들이 이거 보상 이거 다 이거 미션 다 깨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하면 접속하자마자 이거 받으실 수 있어요. 예, 접속하자마자 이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꾸준히 하신 분들은 요거 다 받으셔도 바로 그냥 선택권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급 재료 상자 획득 가능 구성품. 여기에 카보나디움을 줘? 근데 안 나오겠죠? <laughs> 그리고 1등급 암흑반물질 혼돈의 노론서 까지 선물. 이놈의 이벤트는 진짜, 진짜 감자랑 이제 무지개떡만 보면 유액이 나오려고 그래요. 그리고 연말 새해 기념 전체 월드 보스 즉시 예금 50% 할인 이벤트, 이거 늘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이벤트 한번 살펴볼까요? 또 다른 뭐 이벤트가 있나요? 다른 거 뭐 명사수의 상자, 이거 패키지겠죠? 네, 패키지 파는 거겠죠? <laughs> 호크아이의 명사수 상자, 안 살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 뭐 독특한 이벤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7일 출석 이벤트, 패키지, 이것도 돈 주고 사는 건데, 결국 돈 주고 사는 거죠. 그래서 그거 외적으로는 뭐 딱히 맛있는 이벤트는 없습니다. 근데 다른 게 있다라면 바로 이런 건데요. 오늘 생방송 도중에 이제 시청자분께서 알려주신 다음 업데이트에 대한 관련된 테마가 이제 데이터 마이닝이 공개됐는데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진리의 핑코자 Mid-month should be Marvel Rivals not sure which characters. 이거 보시면은 제가 한 2주 전이었나요? 3주 전이었나요? 마블 라이벌즈 콜라보 그 내용이 있다라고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블 퍼즐 퀘스트, 그리고 포트나이트, 그리고 마블 스냅, 그리고 마블 퓨처 파이트 이렇게 해서 콜라보를 할 예정이다라고 공개를 했었는데, 다른 게임들은 다 콜라보를 하고 있는데 마블 퓨처 파이트만 안 하고 있었는데, 다음 추가 업데이트 네, 다음 추가 업데이트는 마블 라이벌즈 콜라보 업데이트라고 이렇게 밝혔고, 어떤 캐릭터가 업데이트가 되는지는 아직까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차후에 나와야 될 것 같지만, 뭐 신규 캐릭터가 나온다 그러면 마블 라이벌즈에서 클락앤 되거나 뭐 제프 정도? 마블 퓨처 파이트에 뭐 업데이트가 안 된 캐릭터를 따지게 되고 보면 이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유니폼으로 나온다 그러면 마블 라이벌즈 캐릭터의 디자인으로 된 그런 유니폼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요것도 뭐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어떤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정보를 알게 되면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눈사람 이벤트 꼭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를 위해서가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넷마블이 그나마 먹을 만한 고기 반찬을 해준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